아이와 어르신 안전을 위한 침대 안전가드 비교. 뽀로로, 페어홈, 본베베, 바이윤, 닥터마르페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세요. 낙상 위험을 줄여주는 안전가드 선택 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우리 아이 안전을 위한 뽀로로 폴딩 침대 안전가드가 58,000원에 아이보리 색상으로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우리 아이의 편안하고 안전한 잠자리를 책임져 줄 거예요. 4위입니다. 어르신들의 편안하고 안전한 밤을 위해 페어홈 침대 안전가드가 36% 할인된 특별 가격 44,400원에 낙상 방지 기능과 접이식 설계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본베베 국민 아기 침대가드로 아이의 안전한 잠자리를 만들어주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든든한 낙상 방지 기능을 경험하세요. 편안하고 안전한 유아 안전가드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바이윤 메디케어 침대 안전가드로 소중한 분의 편안하고 안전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넉넉한 사이즈와 튼튼한 내구성으로 낙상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닥터마르페 낙상방지 침대가드 쿠션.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접이식 확장형으로 150cm 넉넉한 길이를 자랑합니다.